원래 작년에 열렸어야 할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이 중국발 사태로 인해 일 년이 연기됐습니다. 천팔백구십육 년 제일 회 아테네 올림픽이 개최된 후로 이번 도쿄올림픽처럼 대회가 연기된 것은 처음 있는 일인데요. 이처럼 예상치 못한 큰 변수로 인해 올림픽 자체가 취소된 경우는 세 차례에 걸쳐 있었습니다. 올림픽 특집으로 준비한 역대 취소된 올림픽에 대한 영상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천구백십이 년 스톡홀름 올림픽이 진행 중인 가운데 발표된 천구백십육 년 올림픽 개최지, 바로 현재 독일의 전신국가 중 하나였던 독일 제국의 berlin이 선정됐습니다. 독일 제국은 그해 바로 berlin 서쪽 지역에 있는 승마 경주장의 경기장을 신축하기로 결정했죠. 첫 삽을 뜬 지 이백 일 만인 천구백십삼 년 유월 팔 일 공식적으로 삼만 명이 수용 가능한 도이치 스타디온이 개장됐습니다. 이렇게 차근차근 모든 준비를 하고 개최 선정이 된 후 이 년 뒤인 천구백십사 년 여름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됐는데, 연합국과 치열하게 싸운 독일 제국은 천구백십팔 년 항복하기까지 전쟁을 지속하며 천구백십육 년 berlin 올림픽은 취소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일 차 세계대전으로 올림픽 역사상 최초로 대회 취소가 결정됐으며 패전국이었던 독일, 오스트리아, 헝가리, 터키, 불가리아 이 동맹국들은 일 차 세계대전의 책임을 물고 천구백이십 년 벨기에 안트워프 올림픽에 출전을 못하게 됐습니다. 천구백십육 년 berlin 올림픽이 취소되고 독일 제국 다음으로 세워진 바이마르 공화국이 다시 한번 올림픽 유치를 성공시킵니다. 바로 천구백삼십육 년 berlin 올림픽이죠. 올림픽이 열리기 삼 년 전인 천구백삼십삼 년 히틀러의 나치 독일이 들어서며 이들은 이 올림픽을 자신들의 선전도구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메인 경기장은 천구백십육 년 도이치 스타디온이 세워졌던 그곳에 여러 sports 시설과 함께 들어섰습니다. 바로 이 경기장은 추후 현재 우리에게 너무 유명한 올림피아 스타디온입니다. 손기정홍이 일장기를 달고 마라톤 금메달을 시상한 곳이며 분데스리가 헤르타 berlin의 홈구장이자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결승전이 열렸던 곳이죠. 바로 이 결승전에서 지단의 박치기 사건이 일어났던 곳이기도 합니다. 천구백사십 년 올림픽 최초로 서구권이 아닌 아시아의 첫 번째 올림픽 개최가 될 뻔했습니다. 바로 일본의 tokyo가 개최지였죠. 또한 같은 해 열릴 계획이었던 천구백사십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 또한 일본의 삿포로였습니다. 그런데 천구백삼십칠 년 당시 일제는 중일전쟁을 일으키며 아이오씨로부터 천구백사십 년 tokyo 하계올림픽 개최권을 박탈당하게 됐습니다. 이후 하계올림픽은 tokyo에 이어 개최지 선정투표 이 위를 차지한 핀란드 헬싱키로 개최권이 넘어갔지만 천구백삼십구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며 이마저도 열리지 못했습니다. tokyo는 이십사 년 뒤인 천구백육십사 년, 헬싱키는 십이 년 뒤인 천구백오십이 년 각각 올림픽을 개최했습니다. 천구백사십 년 동계올림픽은 일본이 아이오씨에게 개최권을 반납하며 아이오씨가 스위스 생모리츠에게 개최권을 줬으나 스위스가 몇 가지 이유를 들며 결국 포기하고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의 가르미슈 파르텐키르헨이 개최지로 선정됐습니다.
그런데 대회를 약 오 개월 앞둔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나치가 폴란드를 침공하며 천구백사십 년 동계올림픽 또한 취소됐습니다. 훗날 삼십이 년 뒤인 천구백칠십이 년 일본은 삿포로 동계올림픽을 개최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은 런던 올림픽이 예정돼 있었습니다. 알다시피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회가 열리지 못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동계올림픽 또한 이탈리아 코르티나 담페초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으나 추축국으로 싸우고 있던 이탈리아에서 올림픽이 열리기란 불가능했죠. 런던은 사 년 뒤인 천구백사십팔 년 올림픽을 다시 개최합니다. 그런데 독일과 일본은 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으로 초청받지 못해 이 대회 출전을 못하게 됐습니다. 이탈리아 코르티나 담페초는 천구백사십사 년 열리지 못했던 대회를 천구백오십육 년에 개최했고 이천이십육 년 밀라노와 함께 또 한 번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됐습니다. sports를 통해 신체적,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세계 평화를 도모하기 위해 근대올림픽을 창시한 피에르 드 쿠베르탱. 이런 올림픽 정신에 반하는 전쟁으로 취소된 올림픽을 봤는데 다시는 이러한 일들이 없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